저는 요리할 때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포도씨유를 사용하는데요. 저희 친정 어머니께서, 모친께서 포도씨유가 요리할 때 좋다고 하더라고요. 먼저 기름을 두른 다음에 각종 야채와 고기를 볶을 건데요. 칠리 소스를 4티스푼 정도 넣어주면 되는데, 4티스푼 넣어주면 되는데, 먼저 몬 sweet chili sauce 요거를 사용할 거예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칠리 소스이긴 한데요. 두 가지 섞어서 사용을 할 거예요. 그리고 베트남 전골 요리할 때는 여기 피시 소스가 반드시 필요하다고 제 베트남 친구가 얘기를 해줘서 친구가 알려준 대로 또다시 요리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고기 때깔 좋죠? 윤희와 훈이가 정말 좋아하는 고기들이에요. 여기 다진 마늘, 청경채, 훈이가 제일 좋아하는 청경채예요. 그리고 버섯 요리를 한번 시작해볼게요.